트로트 가수 박지현의 재산의 진실, 행사, 앨범, 바쁜 스케줄로 얻는 수입, 하지만 숨겨진 또 다른 수익원은? 박지현은 대한민국 트로트 가수로서 그야말로 눈부신 성과를 이룬 인물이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팬들에게 사랑받는 수준을 넘어 대한민국 음악 산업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세계 무대에서도 그 존재감을 더욱 확고히 하고 있다. 박지현은 독특한 음색과 무대를 장악하는 에너지로 유명하다. 그녀의 공연은 언제나 열정과 감동을 안겨주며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강렬함을 자랑한다. 그렇다면 박지현은 어떻게 이렇게 큰 성공을 거두었을까? 그녀의 성공 뒤에는 엄청난 노력과 준비가 있었으며 그 결과로 얻은 수익은 상상 이상이다. 최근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 박지현은 2024년 상반기 동안 약 600억 원의 수익을 올리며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이는 단순히 트로트 장르의 가수로서는 보기 힘든 수준의 성과일 뿐만 아니라 박지현이 얼마나 꾸준하게 노력하며 활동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하다. 하지만 박지현의 수입원은 단순히 앨범 판매나 공연 수익에만 의존하지 않는다. 그녀의 수입원은 매우 다양하고 그 중에는 일반 대중이 쉽게 알 수 없는 숨겨진 수익원들도 있다. 박지현의 수익을 통해 그녀가 어떤 방식으로 음악적 성공을 이루었는지, 그리고 그녀의 재산의 진실을 알아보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일이다. 1. 박지현의 음악과 공연, 수익의 핵심 원천. 박지현이 얻는 주요 수익원은 바로 공연과 앨범 판매에서 비롯된다. 트로트 장르가 전통적으로 국내에서 강력한 인기를 끌고 있는 만큼 박지현은 국내외 다양한 대형 행사와 축제에서 초청을 받으며 그 존재감을 확실히 알리고 있다. 박지현의 공연은 언제나 팬들과의 밀접한 소통과 에너지 넘치는 무대로 가득 차 있으며 관객들은 그녀의 무대에서 큰 감동을 느낀다. 그녀의 공연 수익은 한 번의 공연당 최소 5천만 원에서 1억 원까지 이르며 이는 트로트 가수로서 매우 높은 수준이다. 박지현의 공연은 단순히 수익을 창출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녀의 무대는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며 그만큼 티켓 판매도 활발히 이루어진다. 특히 대형 공연이나 특별 이벤트에서는 공연 수익이 눈에 띄게 증가하며 박지현은 그동안 수많은 팬들과 소통하며 트로트 장르의 매력을 널리 알리고 있다. 2. 앨범 판매와 음원 수익, 팬들에게 돌아오는 보상.
박지현의 또 다른 중요한 수익원은 앨범 판매와 음원 수익이다. 그녀의 대표곡인 깜빡이를 켜고 와 주세요는 발매되자마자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음원 차트 상위권을 휩쓸었다. 이 곡은 경쾌한 리듬과 감성적인 가사로 많은 사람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다. 곡이 인기를 끌면서 박지현은 음원 다운로드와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높은 수익을 기록했다. 특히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에서는 박지현의 노래가 꾸준히 재생되며 수많은 팬들이 그녀의 음악을 즐기고 있다. 이와 같은 음원 수익은 박지현에게 중요한 재정적 기반을 마련해준다. 전통적인 트로트 장르에서 벗어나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박지현의 음악은 새로운 세대의 청중을 사로잡았으며 그로 인해 더 많은 음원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다. 특히 박지현은 음악적 실험을 통해 트로트와 다른 장르를 융합시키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어 그 결과로 더 많은 팬층을 형성하고 있다. 3. 방송 활동과 광고 수익, 대중과의 소통을 통해 얻은 이익. 박지현의 방송 활동도 그녀의 수익원 중 하나로 꼽힌다. 그녀는 예능 프로그램과 음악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친숙한 얼굴이 되었다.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박지현은 자신의 매력을 발산하며 대중과 소통하고 이는 그녀의 인지도를 크게 높이는 데 기여했다. 방송 활동을 통해 얻은 수익은 그녀의 전반적인 수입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박지현은 광고 계약을 통해 추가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다. 광고주는 박지현의 긍정적이고 친근한 이미지를 통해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다. 그녀는 다양한 광고에서 모델로 활동하며 그로 인해 상당한 수익을 얻고 있다. 이러한 광고 활동은 박지현에게 또 다른 경제적 이점을 제공하며 그녀의 이미지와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4. 숨겨진 수익원, 해외 공연과 글로벌 팬덤. 박지현의 수익원 중에서는 해외 공연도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그녀는 국내에서의 인기를 바탕으로 해외로 진출하기 시작했으며 그 결과 글로벌 팬덤을 확보하게 되었다. 박지현은 일본, 중국, 미국 등 여러 국가에서 공연을 진행하며 해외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 해외에서의 공연 수익은 국내에서 얻는 수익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수준을 자랑하며 이는 박지현이 세계적인 아티스트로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되어주고 있다. 박지현의 해외 공연은 단순히 음악을 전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녀는 한국 트로트의 매력을 세계에 알리겠다는 포부를 가지고 있으며 그 일환으로 해외 공연을 통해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고 글로벌 팬들과 소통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이는 박지현이 전 세계 음악 시장에서 활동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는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다.
5. 비즈니스와 기타 수익원, 다각화된 수익 모델. 박지현은 또한 다양한 비즈니스를 통해 수익을 올리고 있다. 그녀는 자신의 이름을 내건 다양한 상품들을 출시하며 그로 인해 추가적인 수익을 얻고 있다. 박지현의 팬들을 대상으로 한 굿즈 판매는 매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를 통해 상당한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또한 그녀는 자신의 트로트 음악과 관련된 콘텐츠를 다양한 플랫폼에 제공하며 그로 인해 추가적인 수익을 얻고 있다. 박지현의 비즈니스 활동은 그녀의 수익원을 다각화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그녀는 안정적인 경제적 기반을 구축할 수 있었다. 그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사업 기회를 모색하고 있으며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을 확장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 6. 박지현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 성공의 비결. 박지현이 이룬 성공 뒤에는 단순한 우연이나 운이 아닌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이 있다. 트로트 가수로서 그녀의 경력은 매우 치열하고 경쟁이 심한 분야에서 펼쳐지고 있으며 그렇기 때문에 박지현은 항상 최상의 무대를 위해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다. 매일같이 연습을 거듭하며 무대에서의 완벽한 퍼포먼스를 위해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 박지현의 성실함과 프로페셔널한 자세는 많은 팬들뿐만 아니라 그녀와 함께 일하는 스태프들에게도 큰 감동을 준다. 특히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팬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그녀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신뢰를 얻고 그녀에 대한 사랑을 더욱 키워주고 있다. 박지현은 자신이 받는 사랑에 진심으로 보답하고자 하며 그 마음을 그녀의 공연과 일상 속에서 잘 표현하고 있다. 그녀는 또한 자신이 맡은 공연과 방송에 대해 철저하게 준비하며 무대 위에서의 자신감과 에너지를 최대화하기 위해 끊임없이 발전을 추구한다. 이처럼 지속적인 자기 발전과 성장에 대한 열정은 박지현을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한국 음악 산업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만들어 주었다. 그녀의 끊임없는 열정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그 감동이 다시 박지현의 성공으로 이어지는 선순환이 이루어지고 있다. 7. 박지현의 글로벌 진출, 해외 활동의 확장. 박지현은 최근 몇 년간 글로벌 무대에서의 활동을 본격적으로 확대하고 있다. 그녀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해외 공연을 통해 더 많은 글로벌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일본, 중국, 미국을 비롯한 여러 국가에서 열린 공연에서 박지현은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매력으로 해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박지현의 해외 활동은 단순히 무대에서의 공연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녀는 해외에서 트로트 음악을 알리기 위해 다양한 문화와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과의 교류를 통해 한국 음악의 세계화를 이루고자 한다.
특히 박지현은 자신이 속한 트로트 장르를 해외 팬들에게 자연스럽게 소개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이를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의 저변을 넓히고 있다. 그녀의 해외 공연과 팬미팅은 점차 더 큰 규모로 확대되고 있으며 이는 박지현이 향후 글로벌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더욱 키워주고 있다. 박지현의 글로벌 활동은 그녀에게 경제적인 이익을 안겨줄 뿐만 아니라 한국의 트로트 문화와 음악을 세계 무대에서 널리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녀의 활동 범위가 확대됨에 따라 그녀의 수익도 더욱 다양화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박지현은 더욱 탄탄한 경제적 기반을 마련하고 있다. 8. 트로트와 대중음악의 융합. 박지현의 음악적 실험. 박지현은 단순히 트로트 음악만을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대중음악과 트로트를 융합하는 시도를 계속해서 해오고 있다. 이러한 음악적 실험은 박지현이 새로운 팬층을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녀는 트로트 음악의 전통적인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트로트의 영역을 확장시키고 있다. 그 결과 그녀의 음악은 트로트를 좋아하는 기존 팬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세대의 청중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 박지현의 대표곡인 깜빡이를 켜고 와 주세요는 그 예로 이 곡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요소와 현대적인 음악적 스타일을 결합하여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다. 경쾌한 리듬과 감성적인 가사, 그리고 박지현만의 독특한 음색이 어우러져 곡은 많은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명곡으로 자리 잡았다. 이러한 곡들은 박지현이 전통적인 트로트의 장르를 새롭게 재해석하며 이를 통해 대중음악의 트렌드와도 맞물려 나가고 있음을 보여준다. 박지현은 계속해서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이어가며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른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립해가고 있다. 이러한 시도는 그녀가 한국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아티스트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녀의 팬층을 점차 넓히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